또 옛사람에게 말한 바 헛맹세를 하지 말고 주께 맹세한 것을 지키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도무지 맹세하지 말지니 하늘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보좌이며 땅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의 발등상이며 예루살렘으로도 하지 말라. 이는 큰 임금의 성이며 네 머리로도 하지 말라. 이는 네가 한 털도 희고 검게 할 수 없음이라. 오직 너희 말은 옳다 옳다, 아니라 아니라 하라. 이에서 지나는 것은 악으로부터 나느니라. 예수님은 진실된 말과 삶을 원하십니다. 맹세 없이도 신뢰받는 삶, 말과 행동이 일치하는 신앙인이 되기를 원합니다. 진실함은 주님을 드러내는 삶의 증거입니다. 주님, 저의 말이 진실되고 정직하게 하소서. 맹세 없이도 신뢰받는 삶을 살게 하소서. 저의 삶 전체가 주님의 진리를 증거하게 하소서. 아멘. 구독과 좋아요로 매일의 묵상 여정에 동참해주세요. 다음은 악한 자를 대적하지 말라입니다.